제목 비유 주제를 통한 하나님과 성경의 교훈 이야기. 비유 주제 지혜로운 자와 빛. 성경에서의 비유 주제로 지혜로운 자와 빛은 지혜로운 행동과 양심적인 삶을 나타냅니다. 이 구절은 지혜로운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을 올바른 길로 이끄는 빛과 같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비유의 교훈 이야기. 풍경이 아름다운 언덕에 위치한 조용하고 평화로운 한 마을에 아브라함이라는 늙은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 늙은 사람은 그의 나이만큼이나 풍부한 지혜와 경험을 지닌 인물로 그 주변 마을 사람들에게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으로 잘 알려져 있었습니다. 어느 날 아브라함은 마을에 새로 이사온 한 가족을 만났습니다. 이 가족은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었으며 길을 잃어 그들의 마을에서의 생활이 어려웠습니다. 아브라함은 그들에게 도움을 제공하고 마을 다른 주민들과 함께 그들을 지원했습니다. 아브라함은 항상 그의 지혜를 나누고 올바른 길을 가르치며 양심적인 삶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의 지혜로운 행동과 가르침은 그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빛처럼 밝게 하며 많은 이들이 올바른 길로 인도되었습니다. 시간이 흐름에 따라 그 가족은 마을의 따뜻한 돌봄 아래서 번창하게 되었고 그들의 눈에는 감사의 빛이 빛나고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유익한 가르침은 그가 만난 모든 이들의 삶을 바꾸어 놓았으며 그의 선행은 자비로운 미소로 기억될 것입니다. 마을은 한 사람의 무자비한 헌신으로부터 얻은 힘을 입증하며 아브라함의 기억은 희망, 지혜, 그리고 흔들림 없는 친절의 상징으로 그들의 역사에 남아 있습니다. 비유가 말하는 교훈. 두 번째로 다니엘 백이십삼의 구절은 지혜로운 행동과 올바른 길로 인도하는 역할을 강조합니다. 이는 우리가 지혜와 양심을 가지고 행동하며 주변 사람들을 선한 길로 이끄는 빛과 같이 빛나야 한다는 교훈을 전달합니다. 실행 방법 세 가지. 일. 지혜로운 행동. 우리는 지혜롭게 행동하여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우리의 행동이 올바른 길을 보여주고 다른 이들을 지혜롭게 인도할 수 있습니다. 이. 양심적인 삶. 우리는 양심적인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올바른 행동과 도덕적인 선택은 다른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우리의 양심이 올바른 길을 가리키도록 해야 합니다. 삼. 다른 이들 돕기. 우리는 다른 이들을 돕고 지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변 사람들이 도움을 필요로 할 때 우리가 손을 내밀어주고 올바른 길로 이끌어주는 것은 큰 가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는 지혜로운 행동과 양심적인 삶을 통해 주변 사람들을 빛과 같이 광채나게 하고 많은 이들을 의로운 길로 인도할 수 있을 것입니다.